인도의 번화한 도시 비아리성. 그곳에는 유마거사라는 놀라운 인물이 살고 있었습니다. 재물도 많고 지혜도 깊은 재가 보살이었죠. 그런데 어느 날 그가 병들어 누웠다는 소문이 퍼졌습니다. 놀라운 일이었습니다. 그토록 지혜로운 분이 병에 걸리다니 말입니다. 하지만 더욱 놀라운 것은 그 다음이었습니다. 문수보살이 문병을 갔을 때 유마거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모든 중생이 병들었기 때문에 나도 병든 것입니다. 중생의 아픔이 곧 내 아픔이니 어찌 혼자 건강할 수 있겠습니까?
중생과 하나 된 마음. 이것이 바로 동체대비의 가르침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위대한 만남이 이루어지기 전 영축산 법회에서 믿기 어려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날 부처님께서는 제자들을 모아놓고 말씀하셨습니다.
유마거사께서 병환 중이시다. 누가 문병을 다녀오겠는가?
침묵이 흘렀습니다. 부처님의 시선이 사리불에게 향했습니다.
사리불이여, 네가 다녀오겠는가?
사리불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그는 천천히 고개를 들더니 떨리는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세존이시여, 제가 어찌 감히 그분을 뵈러 갈 수 있겠습니까?
지혜 제일 그 사리불이 거절한 것입니다. 이어서 목건련도 대가섭도 수보리도 우바리도 한 사람씩 한 사람씩 모두 고개를 저었습니다. 심지어 미래의 부처 미륵보살까지도 말입니다. 재가자인 유마거사를 왜 이 출가 성자들이 이토록 두려워했을까요? 지금부터 그들이 법회장에서 털어놓은 유마거사와의 잊을 수 없는 만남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사리불이 무거운 마음으로 입을 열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제가 감히 그분께 갈 수 없는 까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부끄러움이 묻어났습니다.
어느 날이었습니다. 저는 깊은 산중 나무 아래에서 좌선에 몰두하고 있었습니다. 몸을 꼿꼿이 세우고 호흡을 고르며 마음을 한 곳에 모았죠. 이것이야말로 완벽한 수행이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바로 그때 발자국 소리가 들렸습니다. 유마거사께서 제 앞에 서 계셨습니다.
사리불은 잠시 말을 멈췄습니다.
그분이 물으셨습니다.
사리불이여, 이것을 좌선이라 하십니까?
저는 당연하다는 듯 답했습니다. 몸을 단정히 하고 마음을 비우는 것. 이것이 선정 아니겠습니까?
유마거사의 다음 말이 사리불을 얼어붙게 했습니다.
사리불이여, 좌선이란 삼계의 몸과 마음을 드러내지 않는 것입니다. 마음이 완전히 고요한 상태에서도 행동에 품격을 잃지 않는 것, 일상의 모든 행위를 하면서도 선정에서 벗어나지 않는 것, 이것이 참된 좌선입니다.
사리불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그분이 계속 말씀하셨습니다.
단지 몸을 움직이지 않는 것을 좌선이라 한다면 바위나 나무도 좌선을 하고 있다 해야 할 것입니다. 진정한 좌선은 일어서 걸어도, 말을 해도, 일을 해도 마음이 흔들리지 않는 것입니다.
저는 한마디도 반박할 수 없었습니다. 제가 평생을 바쳐 닦아온 것이 단지 형식에 불과했다는 것을 깨달은 순간이었습니다.
사리불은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그분 앞에서 제 모든 지혜는 껍데기에 불과했습니다. 고요함이라는 틀에 스스로를 가두고 그것을 깨달음이라 착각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세존이시여, 제가 어찌 그분을 뵙겠습니까?
부처님께서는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실 뿐이었습니다. 이번에는 대가섭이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세존이시여, 저 역시 그분을 뵐 면목이 없습니다.
대가섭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습니다.
저는 두타행을 행하는 자입니다. 낡은 옷을 걸치고 하루 한 끼의 음식으로 만족하며 나무 밑에서 잠을 청합니다. 그리고 걸식할 때면 언제나 가난한 이들의 집만을 찾아다녔습니다.
왜 그러셨습니까?
다른 제자가 물었습니다.
부유한 이들은 이미 복이 넘칩니다. 하지만 가난한 이들은 공양할 기회조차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의도적으로 그들만을 찾아다녔습니다. 그들에게 복을 심어주고 싶었습니다.
대가섭은 고개를 떨구었습니다.
어느 날 초라한 오두막 앞에 섰을 때였습니다. 문이 열리자 남루한 차림의 노파가 나왔죠. 그녀의 떨리는 손에는 겨우 한 움큼의 좁쌀이 들려 있었습니다. 바로 그 순간 유마거사께서 나타나셨습니다. 그분이 물으셨습니다.
대가섭이여, 자비심이 있다면 어찌하여 차별을 두십니까?
저는 황당했습니다. 차별이라니요?
저는 가난한 이들을 돕고 있을 뿐입니다.
그것이 바로 차별입니다. 부자의 집은 피하고 가난한 집만 찾는 것. 그것이 평등하지 않은 것, 즉 차별이지요. 참된 자비는 빈부귀천을 보지 않는 것입니다.
대가섭의 눈이 붉어졌습니다.
그분이 계속 말씀하셨습니다.
걸식할 때는 받는다는 생각도 준다는 생각도 없어야 합니다. 복을 준다는 생각 자체가 이미 교만이요, 차별입니다. 모든 집이 평등하고 모든 음식이 평등하며 모든 중생이 평등합니다.
저는 깨달았습니다. 제가 자비라고 믿었던 것이 실은 분별심이었다는 것을. 세존이시여, 저는 그분 앞에 갈 수 없습니다.
부처님께서 목건련을 바라보셨습니다.
목건련이여, 그대는 어떠한가?
신통 제일의 목건련 그도 두려움에 고개를 흔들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저는 더욱 갈 수 없습니다. 제가 어느 마을에서 재가자들에게 법을 설하고 있었습니다. 수백 명이 모여들었고 저는 제 신통력으로 사람들을 감화시키고 있었습니다. 허공에서 향기로운 꽃을 내리게 하고 손가락 하나로 샘물을 솟게 했죠.
목건련은 잠시 숨을 고르고 말을 이었습니다.
사람들이 감탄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불법의 위대함입니다! 저는 제 목소리에 힘을 실어 외쳤습니다. 그런데 군중 속에서 유마거사께서 나오셨습니다. 그분이 조용히 하지만 또렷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목건련이여, 법을 설하되 법의 모습을 설하지 마십시오. 법은 언어로 표현될 수 없는 것입니다.
목건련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저는 당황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중생들에게 전하라는 말씀입니까? 그분이 답하셨습니다.
진리는 입을 열기 전에 있습니다. 말이 끊어진 곳에 참된 법이 있고 생각이 사라진 곳에 깨달음이 있습니다. 아무리 많은 말을 해도 진리를 다 담을 수 없고 아무리 신통을 보여도 본성을 드러낼 수 없습니다.
목건련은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가장 쉽다고 여겼던 침묵이 가장 두려워졌습니다. 제가 평생 의지했던 화려한 말과 신통력이 진리가 시작되는 그 침묵 앞에서 허망한 장애물이었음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세존이시여, 저는 그분을 뵐 면목이 없습니다.
이어서 수보리가 일어났습니다.
세존이시여, 저 역시 사양하겠습니다. 과거 제가 탁발을 나갔을 때의 일입니다. 저는 늘 이렇게 생각하며 걸었습니다. 모든 것은 공하다. 받는 자도 공하고 주는 자도 공하며 주어지는 음식도 공하다. 한 부잣집 대문 앞에 섰을 때 유마거사께서 그 집에서 나오셨습니다. 그분이 물으셨습니다.
수보리여, 공을 깨달았다면서 왜 발우를 들고 음식을 구하십니까?
수보리는 당황했습니다.
이 몸을 유지하기 위함입니다. 제가 대답했습니다.
만약 참으로 공을 안다면 유지할 몸도 없고 구할 음식도 없으며 받을 사람도 없을 것입니다. 공허하다고 말하면서 행동은 유에 머물러 있으니 이것이 참된 공을 아는 것입니까?
수보리의 목소리가 가라앉았습니다.
그분이 계속 말씀하셨습니다.
수보리여, 공에 머무는 것도 집착입니다. 공이라는 생각마저 내려놓아야 합니다. 공하다는 것도 집착이고 공하지 않다는 것도 집착입니다. 진정한 공은 공이라는 이름조차 필요 없습니다.
저는 제가 깨달았다고 믿었던 공이 또 다른 틀이었음을 알았습니다. 세존이시여, 저는 그분께 갈 수 없습니다.
부처님께서 우바리를 부르셨습니다.
우바리여, 그대는 계율에 밝지 않은가?
우바리가 일어나 답했습니다.
세존이시여, 바로 그것 때문에 저는 갈 수 없습니다. 어느 날 젊은 비구 하나가 계율을 어겼다는 소문이 들렸습니다. 저는 그를 불러 엄하게 꾸짖었습니다.
계율은 승가의 목숨이다. 이를 어기면 승가 전체가 무너진다.
그때 유마거사께서 들어오셨습니다. 그분이 저를 보며 물으셨습니다.
우바리여, 계율의 근본은 무엇입니까?
저는 자신 있게 답했습니다. 악을 멀리하고 선을 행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젊은 비구에게 죄가 있다고 말하는 것이 선을 행하는 것입니까? 그의 마음에 죄책감을 더하는 것이 악을 멀리하는 것입니까?
우바리는 할 말을 잃었습니다.
그분이 그 젊은 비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죄는 마음에서 일어나고 마음에서 사라집니다. 마음 밖에 죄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번뇌 속에서도 번뇌에 물들지 않을 수 있고 열반을 구하지 않아도 열반에 들 수 있습니다.
우바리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계율은 방편이지 목적이 아니라는 것, 형식이 아니라 마음이 중요하다는 것을 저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세존이시여, 저는 그분을 뵐 수 없습니다.
부처님께서 보살들에게로 시선을 돌리셨습니다.
미륵이여, 그대가 가겠는가?
미래의 부처가 될 미륵보살도 고개를 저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저는 도솔천에서 내려와 사람들에게 말했습니다. 나는 미래의 부처가 될 것입니다. 그때 유마거사께서 물으셨습니다.
미륵이여, 깨달음은 과거에도 없고 현재에도 없으며 미래에도 없습니다.
과거의 마음은 이미 사라졌고 미래의 마음은 아직 오지 않았으며 현재의 마음은 머물지 않습니다.
미륵보살은 숨을 들이켰습니다.
미래의 부처가 될 것이라는 저희 서원이 그분의 날카로운 지적 앞에서 순간 허망하게 무너졌습니다. 저는 그저 오지 않은 미래라는 시간에 얽매여 정작 지금 이 순간의 깨달음을 놓치고 있었던 것입니다. 세존이시여, 저는 감히 그분을 뵐 수 없습니다.
미륵보살의 얼굴이 붉어졌습니다. 법회장에 침묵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부처님께서 문수보살을 부르셨습니다.
문수여, 그대가 유마거사의 문병을 가겠는가?
문수보살이 일어나 말했습니다.
세존이시여, 유마거사는 깊은 지혜의 바다와 같습니다. 하지만 저 홀로라도 그 깊은 바다에 뛰어들겠습니다.
부처님께서 미소 지으셨습니다.
좋다. 문수여, 그대가 가도록 하라.
유마거사와의 과거 만남에 대한 제자들의 모든 고백이 마무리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이야기는 여기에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문수보살과 유마거사의 위대한 만남은 이미 시작되었고 그 여파는 영축산 법회에까지 미치고 있었으니까요. 오늘 제자들의 고백을 통해 우리는 유마거사가 제시한 실질적인 수행의 가르침을 명확히 알 수 있었습니다. 형식에 갇히지 않고 개념에 얽매이지 않으며 분별심을 내려놓을 때 우리는 비로소 진리에 가까워진다는 것을요. 그리고 유마거사가 보여준 진리를 통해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산속 고요한 수행도 좋지만 시장 한복판에서도 가정 안에서도 직장에서도 보살의 길을 걸을 수 있다는 것을요. 중요한 것은 장소가 아닌 마음이라는 것을요. 우리 모두 이 가르침을 마음 깊이 새기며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보살의 길을 함께 걸어갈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삶에 작은 울림과 성찰의 기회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유마거사의 가르침처럼 몸과 마음 모두 평안하시고 건강한 시간 보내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으로 이 귀한 가르침을 더 많은 분과 나눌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늘 평안한 하루 되시기를 바라며 다음 이야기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